네, 초반 스타트부터 나쁘지 않게 버디 버디 뭐 이글 이런 식으로 시작해가지고 네, 오늘 되게 재밌게 쳤었던 것 같아요. 아니, 솔직히 말해서 우승을 뭐 하면 좋겠지만 아직은 이렇게 상반기 때 우승을 제가 이제 연습을 해보면 알잖아요. 샷의 느낌이라든지 그런 게 제가 원하는 만큼 잘 안 나오고 있어요. 뭐 그렇기 때문에 우승을 하면은 좋겠지만 그, 그 대신 이제 퍼터랑 어프로치가 더 잘 되고 있어요. 그래서 저의 목표는 이제 제, 제가 원하는 샷을 만, 이제 끌어올리면서 그게 이제 하반기를 제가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 주 우승하면 좋겠지만 우승에 대한 욕심은 안 낼 겁니다. 네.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적응을 잘 못했어요. 유러피언 투어 가가지고 적응도 잘 못하고 이제 그러면서 이제 안 좋은 쪽으로 많이 생각을 했어요. 생각을 하면서 제가 그 좀 성적이 안 좋아졌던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뭐 올해 그러니까 작년에 끝나고 부모님이랑 얘기도 많이 하면서 한국 투어에서 자신 좀 치면서 옛날만큼 다시 자신감 좀 올리는 게 가장 크다고 생각해가지고 이제 한국 투어로 온 거고, 그 매니지먼트 하는 거를 하는 게 처음에 한국 투어 칠 때랑 지금이랑은 많이 달라졌다고 생각하고 있어요. 왜냐면 그때는 샷이 좋았어요. 샷이 많이 좋았고 정말 페어웨이를 안 놓친다는 생각이 고-, 그러니까 드라이버 칠 때 뭐 페어웨이 당연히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하고 쳐서 쳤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오히려 티샷이 거리는, 거리적으로는 좀 는 것 같지만 어느 정도 불안함이 있음에도 코스 매니지먼트 쪽에서 드라이버를 안, 안 치더라도 이제 제가 원하는 클럽으로 쳤을 때 어느 정도 이제 그 코스에 다가가는 그런, 그런 게 많이 달라졌어요. 그때에 비해서 많이 좋아졌어요. 네. 네, 다, 당연하게 있고요. 일단 한국 투어를 제가 일 년밖에 안 쳤어요. 일 년밖에 안 쳐가지고 우승 횟수도 적고, 그리고 이제 그리고 팬분들한테 좀 보여지는 것도 많이 적은 것 같았어요. 그렇기 때문에 한국 투어에서 우승을 어느 정도 하고 뭐 큰 무대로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.